제가 설교 중에 욕을 한 세 번 정도 마실 거니까 이해를 하십시오. 아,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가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한테 잘 적용이 되어서 앞으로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나 교수나 정치가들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연설을 하거나 설교할 때 굉장히 힘을 주고 굉장히 이렇게 톤을 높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가 어떤 경우인가 하니까 그 당사자가 그 부분에 조금 약하다가 그런 게 잘 안 될 때에 강조를 하게 됩니다. 오늘도 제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때에 제가 좀 사랑이 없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없는 부분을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설교하실 할 때에 저도 도전받고 여러분도 도전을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아멘. 서울에 있는 어느 교회 이야기입니다. 목양실에 어떤 자가 노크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목사님 하고 들어오는데 이분을 가만 보니까 눈매가 좀 매섭습니다. 그리고 이분을 만약 위쪽오리를 벗, 벗으면은 몸에 문신이 있을 듯한 그런 사람입니다. 예사롭지 않는 사람이죠. 그래서 물고, 문을 열고 들어와서 목사님 보고, 목사님, 저는 목사님께서 얼마 전에 교도소에 오셔서 설교하실 그때에 있었던 정가 십육 범 박 누구누구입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목사님 오셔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크게 감동을 받아서 이제 이곳에 나가면은 새 생활 하겠다고 다짐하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출소해서 이제 나오자마자 옛 친구들을 다 멀리하고 직업도 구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거를 가진 이 사람이 전후 모두 전가의, 전과자인 줄 알면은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저에게 일할 곳을 하나 소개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그는 아주 비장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이 목사님은 마음적으로 한쪽으로서는 참 측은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또 한쪽 마음은 혹시 이 사람이 고의로 접근한 것인지 혹시 사기꾼인지 난감했습니다. 그리고 더더욱 이 사람을 직업을 소개해 줄 만한 곳도 없었죠. 그래서 이 핑계 저 핑계 머뭇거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눈초리가 날카로워지면서 거칠게 이야기합니다. 내 그럴 줄 알았습니다. 당신이 정말 목사 맞습니까? 당신이 설교할 때는 사랑이 이렇고 저렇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해놓고 정말 목사님이 나를 사랑합니까? 교회가 얼마나 사랑합니까? 목사가 정말 사랑이 있는 겁니까? 다 거짓말입니다. 그래도 혹시 그날 나에게 설교로 감명을 줬던 당신만큼은 나를 이해하고 사랑해 줄 줄 알았는데 다 소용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자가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나는 어릴 때부터 부모에게 버림을 받고 고아원을 전전하며 살았습니다. 성장해서 무엇인가 하고 싶었지만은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술과 도벽에 빠져서 전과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결혼도 했습니다. 아이도 낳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내와 아이가 다 도망가고 없습니다. 나는 철저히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도 신도 없습니다. 목사님도 이 교회도 모두 가짜입니다. 사랑을 말하지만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모두 다 말뿐입니다. 라고 큰 소리로 원망하듯이 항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은 어떻게 대항을 하며 어떤 말로 그 자를 권면하시겠습니까? 어떤 말씀을 하시겠어요? 이 할 말이 없다면 이 기독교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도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런 자들을 많이 만납니다. 우리 교인들은 늘 이렇게 말씀을 하죠. 고린도전서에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제일이라는 그 사랑이라는 그 사랑의 말을 가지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중심만 이해하고 앞, 뒤, 전후의 위로의 말씀을 정확하게 말씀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의심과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것은 우리가 다 가지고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 인지, 상정일 것입니다. 교통지옥, 입시지옥, 취업지옥, 그리고 이 땅에서는 우리가 수고와 슬픔과 괴로움의 고해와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찾기가 힘듭니다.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 석가모니가 깨달았던 뻔한 이야기, 생로병사. 사람이 태어나서 늙고 병들어 죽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우리는 인생들이 너무나 힘들고 억울한 일을 당해 매일 울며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그러한 시대를, 그러한 사회를 우리가 구하고 있는 그런 성도님들의 기도가 우리와 저의 기도일 것입니다. 이럴 때마다 원망하는 말이, 하나님 늘 이런 식이군요.
지난번에도 우리가 그렇게 간구한 병을 고쳐주시지 않더만 똑같은 병으로 또 데려가시는군요. 하나님, 한 번쯤 기적은 베풀 수가 없습니까? 베풀어 주시면 안 되십니까? 뒤에 남은 아이들과 부인과 가족들이 불쌍하지도 않습니까? 사랑이 많으시다는 그 하나님이 왜 이렇게 모질게 하십니까? 하나님 정말 너무하십니다. 이런 불평 불만의 절규를 하곤 합니다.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겪을 때마다 불신자들이 우리를 보고 비아냥거립니다. 하나님 믿는 것이 무슨 그래 큰 소용이냐? 결국은 너와 나가 다 같이 죽지 않느냐? 라는 이야기를 종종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긍휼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우리 인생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목사님에게 대들었던 전과자처럼 고난당한 사람들은 이렇게 절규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단 말입니까? 라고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사, 나를 사랑했다는 그런 증거를 가지고 계십니까? 만난 적이 있습니까? 음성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무슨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무슨 힘으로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고 있느냐 말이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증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 일 장 이 절, 이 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주께서 어떻게 나를 사랑하셨나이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항변했던 그 전과자의 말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목사님께서, 그 목사님께서 그자에게 이렇게 권면했다고 합니다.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그런 권면입니다. 이렇게 믿지 않는 자, 불신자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반문을 할 때에 이렇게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고 당신이 모를 뿐입니다. 이렇게 시작돼야 됩니다. 당신이 얼마나 사랑을 받았는지, 당신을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고 한 그 세상에 사랑이 어디 있느냐고 말하지만은 당신은 이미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해서 태어났습니까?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랑 없이 태어날 수 있습니까? 당신은 태어나, 태어나자마자 부모가 자신을 버렸다고 말하지만은 그렇다면 당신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 수가 있었습니까? 당신 옆에서 주위에서 사회에서 국가가 도와주고 여러분을 살리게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당신 자식도 아닌, 당신을 자식도 아닌 자에게 어떻게 젖을 먹이며 어떻게 양육을 했겠습니까? 누군가 있어야, 있어야, 있었은 거 아닙니까? 당신이 어릴 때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에 누가 잡아주고 넘어질까 잡아주고 이러한 자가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호해주고 매일 씻겨주고 밥을 먹여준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 기도해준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아내가 있었습니다. 자식도 있었습니다. 모두 당신을 사랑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사랑이 없다고 반문하십니까? 이렇게 서두를 끝내면서 우리를 이야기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나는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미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단지 당신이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할 뿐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 육안으로 보이는 것보다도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많고 보이지 않는 것이 더 귀중합니다. 여러분, 개미들의 하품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지구가 돌아가는 그 큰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우리 한계 상황에서 벗어난 것은 우리가 인지하지를 못합니다.
아름다운 성가대의 소리, 아름다운 피아노 소리, 우리 강, 강, 강 교수님이 이렇게 파, 피아노 반주하는 그 소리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러고 입술로 찬미의 제사인 그 찬송 소리를 입으로 부르는 그 소리들, 그리고 우주 공간에 있는 공기와 어머니의 그 사랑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그 위대하고 그 엄청난 것들을 우리는 보지 못하면서 보이는 것 가지고 우리가 모든 것을 잣대를 재고 사는 그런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영안이 열리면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럽고 현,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 것이죠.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고 사랑을 알지 못했을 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 자신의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다는 그런 계획이 있는 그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 수백 년이 지났습니다. 한 삼백 년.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까? 하는 그 질문과 그 절규가 메아리처럼 울리던 그 시대가 흘러가고 마침내 주님이 오신 그때를 사도 요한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크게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철학은 질문하고 신학은 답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는 바로 인카네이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인간의 낮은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이 세대와 인종과 종교를 초월하는 사랑입니다. 선인과 악인, 병자와 건강한 자, 만인을 초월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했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독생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말씀, 요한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이천 년 전에. 없, 없는 것이 아니고 목사님이 권면했던 것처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를 뿐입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셔야 합니다. 이야기해 주시는 그분이 자기가 그렇게 신뢰하고 믿음이 있어야, 자기가 믿고 신뢰해야 정확하게 말씀해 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건강 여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몸이 아프거나 병이 걸리거나 죽음에 이를 때에 하나님이 없다고들 많이 그러십니다. 죄송한 이야기지만은 제가 아시는 장로님이 사오십 년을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돌아가실 때 소천하기 직전에 하나님을 모르신다고 합니다. 부인합니다. 이런 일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자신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우리 건강 여부에 달려있지도 않고 우리 사업의 번창 여부에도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은 영생이라면 영원히 사는 것도 뜻이 있겠지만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무슨 이백 살, 삼백 살 사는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영생의 본뜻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꾸 오래 사신 것만 자꾸만 이렇게 포인트를 맞추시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라는 것이죠. 바로 알아야 증거하실 거 아닙니까? 바로 알아야 내가 용기가 생길 거 아닙니까? 병과 우리의 사업에 허물어지고 어렵고 실패하고 병들고 눈물과 고야와 같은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러한 하나님을 아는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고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라는 질문은 우리의 상황이나 여부에 달려 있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시고 이 세상을 넘어서는 희망과 하늘의 소망을 가진 천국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복음이며 이 희망과 소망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인생을 살면서 참 안타깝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세월호 사고로 국가적인 큰 슬픔을 겪었습니다. 단원고 학생들의 그 부모는 이렇게 절규할 것입니다. 나는 바다에서 아들과 딸을 잃었다고 절규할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이렇게도 절규하실 것입니다. 나도 내 아들을 잃었다. 당신은 바다에서 잃었지만 나는 참혹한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에서 내 아들을 죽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 하나님이 이렇게 절규하지 않겠습니까? 십자가는 이 세상에서 억울하게 희생당하며 죽어간 모든 이들을 향한 모든 이들을 위해 세워진 하나님의 사랑의 표지인 것입니다. 평생 사랑했던 아내는 땅속에 묻지만 아들은 가슴에 묻는다고 합니다. 세월호 사건뿐이겠습니까? 천안함 사건으로 희생된 군인과 가족들, 강원도 지역의 산불재해와 해외 헝가리 유람선 사건 등 수많은 사람이 모든 것을 잃었고 앞으로도 삶을 걱정해야 하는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암과 불치병을 앓고 죽어가는 사람들, 약사로서, 훌륭한 약사로서 삶을 사시다가 갑작스러운 병으로 앓다가 식물인간 된 그런 자녀를 둔 부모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멀리 있지 않고 우리 교회에 있지 않습니까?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나이가 사십도 안 됐는데. 이 어머니, 큰 어머니가 앉아 계시네요. 그 어머니와 그, 그 큰어머니, 어머니와 그 주위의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과연 사랑이 있는가? 하나님이 살아있는가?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을 주는가? 왜 절규하게 만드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분명히 장민지 자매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아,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없어지신 분입니까? 죽은 지가 나흘 된 나사로도 살렸습니다. 그래서 장민지 자매의 그 주위에 있는 친척들이나 가족들 중에 분명히 택한 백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병실에 눕혀 놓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구원받을 자가 있다 이 말이죠. 평생 칠십이 넘도록 교회 안 다신 큰어머니가 지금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이게 증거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 아닙니까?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이럴 때 이 본문을 말씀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하박국 선지자는 수천 년 전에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구원의 노래로 찬송하며 믿음으로 찬양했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과 믿음을 소유하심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리로다. 나를 죄와 사망에, 사망에서 전인적으로 구원하신 주님. 십 원에서 이런 모질에는 그런 구원이 아닙니다. 그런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구원이라 그럽니다. 구원.
억만장자에서 우리를 살리신, 아무 대가 없이 살리신 그 가치가 엄청나서 값을 정할 수가 없는 그 구원은 십 원에서 일 원 모지는 그런 구원이 아니고 구원입니다. 따라합시다. 구원. 신학자 본회퍼가 값싼 구원의 복음, 값싼 구원의 복음이 아니라 독생자 예수를 대속의 구속의 제물로 죽게 하신 값을, 그 값을, 그 구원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크신 사랑, 그 사랑을 날마다 감사하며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두 발을 이 땅에 딛고 사는 이 땅에서 하늘에는 별이 있고 바다에는 진주가 있으며 나의 마음속에는 사랑이 있다고 미국 시인 롱펠로 시인이 이야기했듯이 우리 모두 주님의 사랑을 가슴에 안고 구원의 기쁨을 항상 감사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것이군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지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사랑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이 땅까지 지금 구원받고 살아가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내가 이것을 내가 간직하는 것만 아니고 이것을 우리를 조롱하는 불신자에게도 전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담대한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을 크게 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